Hi, I'm Hanbit and I'm a pastry chef from Korea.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제가 일반적으로 영어로 하던 영상이 아니라 우리말로 진행하는 영상인데 오늘 특별한 게스트를 여기 모셔왔습니다. 커픽처스의 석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커픽처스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석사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저희가 예전에 제가 석사장님 채널에 출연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초코 마들렌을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보셨는데 이번에는 또 이제 제 채널에 이렇게 등장을 또 해주시고 해서 오늘은 저희가 음료를 두 가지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네네. 아유, 네. 네, 오늘 만들어볼 음료가 이제 두 가지잖아요.
그죠?
저 한 가지, 대표님 한 가지. 근데 오늘 특별히 만들 음료는 이제 날씨가 좀 서늘해졌어요. 그래서 가을. 근데 또 가을인데 너무 춥진 않아서 또 뜨거운 음료를 마시기는 아직까지는 좀 뜨거운 건 좀 그렇고, 그래서 약간 시원하면서 티의 향이 느껴지는 런던 포그라는 음료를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네네네. 아, 좋죠.
제가 오늘 만든 음료는 이제 런던 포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런던 포그 혹시 아시죠?
그렇죠. 많이 들어는 봤죠. 근데 사실 제가 직접 런던 포그라는 주제를 갖고 만들어 본 적은 없어요.
아, 그러세요?
오늘 처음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네네. 런던 포그가 런던에는 없대요.
네, 그게 그냥 만들어진 이름.
<laughs> 네, 원래 캐나다 밴쿠버에서 시작된 음료라고 하네요.
<laughs> 네네.
그래서 런던의 안개.
네. 네네.
네, 제가 만든 런던 포그는 좀 달라요. 다른데 뭐 만들긴 어렵지 않고 이걸 집에서나 또 카페 사장님들 판매용으로도 어렵지 않은, 네, 그런 음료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일단 제가 이제 블랙 티를 우릴 건데요.
네네.
일단 제가 레시피를 다 못 외웠어요.
아.
<laughs> 그래서 잠깐 컨닝을 좀 해야 됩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컨닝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유, 이게 뭐죠? 아, 네. 아시는 분 다 아시겠죠? 제가 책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책에 있는 그 음료를 한 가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음료, 이 음료인데 이런 비주얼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뜨거운 물에요.
네네.
이제 이 black tea, English breakfast tea를 준비를 했는데 요거를 이제 우려주시면 됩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책에 있는 레시피는 이제 블랙 티 5g을 사용을 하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잎차를 사용하신 분들은 5g 정도 넣으시면 되고, 이제 간편하게 만드실 분들, 이렇게 티백을 하실 분들은 이게 하나에 2g이니까 뭐 2개 내지는 진하게 드실 분들 3개까지 하셔도 됩니다.
네. 그렇죠. 또는 3개.
이거 2개를 한번 저희 한번 해볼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블랙 티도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인데 어떤 걸 사용을 하셔도 솔직히 뭐 상관없습니다. 이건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려주시고요.
네.
한 5분 정도만 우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컵을 준비를 했습니다. 요 컵에 이제 요 입구 부분에 이제 sugaring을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준비한 거는 이제 시럽.
네네. 자, 그러면은 찍어서.
네네, 찍어서 살짝만 묻혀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비정제 설탕, 이거 좀 티를 좀 달달하게 하기 위해서 비정제 설탕을 한 10g 정도만 넣어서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원래 보통 런던 포그는 이제 폼, 그 스팀한 우유에다가 티를 우려서 이렇게 붓는 그런 방식이죠. 약간 밀크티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약간 저는 오늘은 다른 방식으로 지금 만들어 보고 있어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위에 올라갈 이 런던 포그 이 음료는 위에 이제 크림이 올라갈 거예요.
네.
크림이 올라가는데 생크림을 준비를 했고요. 이제 크림만 하면 좀 무겁잖아요.
음,
그래서 약간 좀 부드러운 그런 맛을 내기 위해서 이제 우유까지 넣어서 이제 휘핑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생크림을 40, 우유 20 넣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런던 포그는 이 버전이 아니더라도 이제 바닐라 시럽을 많이 넣어서 드시잖아요. 그래서 바닐라 시럽도 같이 넣어서 휘핑을 한번 해볼게요.
아, 네. 40에 20.
네네. 네, 딱 좋습니다.
딱 이런 정도의 질감.
네. 여기에 이제 얼음을 채울 겁니다. 얼음을 채우실 때 이제 얼음 스쿱으로 넣어버리면은 이제 이 설탕이 다 떨어질 수 있어서 집게로 하나하나 조심히 넣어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우려놓은 티가 뜨겁기 때문에 저희는 얼음을 좀 많이 채울 거예요. 근데 이 취향에 맞게, 그래도 약간 이제 날씨가 선선하니까 너무 차가운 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얼음을 한 반 정도만 채우시고 이제 티를 넣고 부족한 부분은 이제 물로 채우셔도 됩니다.
네. 이 차는 항상 향이 좋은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아, 향이 좋아요.
그럼 이제 크림이 아인슈페너처럼 크림이 싹 내려오는 그 비주얼이 또 예쁘죠. 지금 딱 사진 찍기 딱 좋아요.
딱 맞네요.
네, 이제 크림이 딱 잘 내려오고 있죠.
아, 좋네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이제 런던 포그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 너무 잘 만드셨어요. 싱크로율 100%인데.
거의 99%?
<laughs> 네, 네네네네.
<laughs> 네.
어떠세요?
아, 이게 잘 어울려요. 제가 티에 설탕을 좀 넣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뭔가 이렇게 너무 따로 노는 느낌이 안 들어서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가끔씩 아인슈페너 같은 거 먹으면 위에 크림은 정말 달달한데 아래 커피는 아예 당도가 안 들어가 있어서 뭔가 약간 너무 좀 다른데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맞아요. 맞아요. 이게 진짜 이런 걸까지 느끼시는 게 되게 진짜 전문가다, 역시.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요.
맞아요. 네, 이번에 이제 대표님이 준비해 주신 음료를 대표님이 설명해 주시면 제가 만들어 보는 걸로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알려드릴 음료는 핫초코인데, 네.
네. 이걸 다 넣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다 넣으면 양이 너무 많아요.
아, 네.
<laughs>
<laughs>
일단 녹이실 때는 중탕으로 녹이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전자레인지 사용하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네네네. 그렇죠. 아무래도 중탕은 또 오래 걸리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제가 녹여올까요?
녹여갖고, 네.
네. 네, 지금 제가 1분 30초 전자레인지에 돌려봤는데 뜨거워. <laughs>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아직 안 녹은 것 같은데 이걸 한번 이렇게 섞으면은 그러네요.
네, 이게 섞어주시면은, 예, 녹아 있는 거예요, 사실은. 예.
네.
그래서 여러분들 하실 때 유리는 쓰지 마세요. 오늘 촬영이라서 보여야 되니까, 비춰야 되니까 제가 유리를 쓴 거지, 일반적으로 그냥 플라스틱 쓰시면은 잡을 뜨겁고 그런 일 전혀 없어요.
네네네. 다 섞었어요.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쭉 넣어주시면 돼요.
아, 스팀 피처에 다 그냥 이대로 넣으면 될까요?
네네, 스팀 피처, 네네.
네. 지금 스팀 피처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데 이거를 싹싹 긁어서 네.
싹싹 긁어서 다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파우더 넣고, 그리고 녹인 초콜릿 넣고, 우유 넣고, 그런 다음에 다 같이 넣은 상태에서 스팀을 치는 게 이제 포인트죠?
네네. 아, 그럼 카페에서 만들 때는 다 넣고 스팀해서 나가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런 다음에 여기 녹인 초콜릿 넣어주시면 되고, 그냥 쭉 다 넣으시면 돼요.
이게 다 넣으면 되죠, 이거는? 네네.
저희가 정확하게 재서한 거라서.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는 이제 우유를 190, 180에서 190 사이 조절하시면 되는데 190 정도 넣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190. 네.
좋습니다. 그래서 스팀을 치면 돼요. 네.
아, 스팀.
근데 이제 스팀 칠 때 거품이 이제 우리가 라떼를 하는 그런 마이크로 폼을 내는 건 아니고, 그런 벨벳 폼을 내는 건 아니고, 그냥 폼을 많이 내도 상관은 없어요.
네네. 아, 많이 내도 상관이 없고.
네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벨벳 폼을 내고 싶어도 워낙 다른 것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벨벳 폼을 낼 수도 없고.
네네. 잘 안 되죠. 그럼 제가 스팀을 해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네, 이제 제가 스팀을 해봤습니다. 잘 한 건가요?
좋죠.
네네.
거품, 너무 좋은데요?
네, 거품을 좋아해서 이거 입술에 좀 묻어줘야 또 음료를 먹는 맛이 있죠.
<laughs> 아, 너무 좋아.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걸로?
그러면은 혹시 이 커버처는 잘 안 녹았을 수도 있으니까 몇 번만 해주시면 정말 쉽게 녹아요.
네. 네네.
몇 번만.
요걸로 섞어주시면 돼요.
네. 네.
이렇게 섞으면 되나요?
금방 돼요.
네.
네. 한 10초만 하셔도 충분히 됩니다.
10초? 네.
좋습니다.
다 된 것 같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냥 쭉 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위에 아주 살짝 한 0.5cm 정도만 남을 정도로 다 부으시고 위에 초콜릿 컬 얹어주시면 돼요.
네. 남을 정도로. 알겠습니다. 부어볼게요.
쭉 부어주시면 돼요.
이 정확히 컵과 맞게 계량을 딱 해오셨군요.
네, 맞춰왔습니다.
아, 되게 이게 철저하고 이러신 분 좀 무서워요.
<laughs>
<laughs> 저는.
아, 그래요?
네. 갑자기 좀 멀게 느껴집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올리는 거는 정말 원하시는 만큼 올리시면 되는데 달아질 수는 있죠.
아, 그래요?
네, 초콜릿 이게 바 큰 거 있죠, 블록.
네네네.
블록을 칼로 이렇게 긁은 거예요. 네.
아, 이게 긁어 오신 거군요.
네, 긁어왔어요, 이건.
짠.
얘가 굉장히 가벼워서 우유 밀크폼 위에 올라가는데도 가라앉지 않네요.
네. 그리고 들어가면서 녹는 것도 또 있어요, 지금.
그렇죠.
네.
밑에는 뜨거우니까.
그래서 그 정도면 좋죠.
아이고. 이거는, 이게 진짜 얇네요.
야, 엄청 얇죠?
네, 좀 딱딱할 줄 알았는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직접 끓은 거라서 엄청 얇게 끓여요.
이거 만지자마자 제 체온에 막 녹고 있어요. 그렇게 많이 달진 않네요.
생각보다 엄청 달진 않죠.
네, 네.
네, 네.
제가 개인적으로 음료를 막 이것저것 만들긴 하지만 단 음료를 잘 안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카페에 가서는 단 음료 잘 안 먹고 이제 뭐 라떼나 아메리카노를 주로 먹는데 이렇게 달지 않으면서 진짜 풍미가 확 들어오네요.
아, 네.
초코의 그 풍미가.
확실히 나오죠.
네.
네, 그 커버처 초콜릿 덕분에.
진짜 카페에서 판매하시기 정말 손색이 없고 이 정도로 제가 카페에서 판매하면 전 사 먹을 것 같아요.
좀 많이 일반적인 뭐 우리가 프랜차이즈에서 보는 그런 핫초코보다 확실히 고급스러운 맛이니까, 재료 자체가 다르니까.
네네. 달라요, 맞아요. 혹시 이 음료도 온라인 강의에서 하시는 음료인가요?
아, 온라인 강의에서는 조금 당도를 더 좀 뺀 그 버전은 있어요.
네.
네, 오늘은 좀 이제 당도가 들어간 버전으로.
약간 버전을,
네네네. 그래서 거기서는 이제 카카오 매스를 쓴 버전이 올라가 있고, 네, 조금 다른 버전이긴 해요.
아, 메스를. 원래 이런 음료를 대표님한테 배우려면은 또 이렇게 음료를 하나하나도 또 강의를 하시잖아요.
단품으로도 판매를 하긴 하는데 아예 카페 음료 마스터 클래스라고 해서 여러 가지 들어있는 그 코스가 사실 가장 잘 팔리는 강의이긴 해요.
네. 여러 가지를. 네. 저도 이제 들어가 봤더니 음료를 딱 하나하나 단품으로도 판매를 하셔서 아, 이 음료 진짜 알고 싶다 그러면은 가격이 엄청 부담스럽진 않아서 네.
그렇죠. 네, 저렴하니까
네, 그거 딱 하나 두고 메뉴 출시하면 그거 뭐 얼마죠? 15,000원, 막 2만 원.
10,000원에서 20,000원 사이 보통.
그렇죠.
예, 예.
10,000원에서 2만 원 하고 신메뉴 하나 출시할 수 있으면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제 채널에서 석사장님께서 나오셔서 이렇게 두 가지 음료를 배워봤는데 석사장님이 알려주신 이 런던 포그는 카페에서 판매하기 정말 좋아요. 바로 판매할 수 있죠.
아, 그럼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게 카페에서 판매하기 좋은 그런 음료들로 이렇게 여러 가지, 사실 101가지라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네.
101가지, 저는 그냥 한 50가지 정도 들어가 있을까 싶었거든요.
네네.
100, 100, 100개가 넘다 그래가지고 저 진짜 보면서 100, 100, 100, 100 이랬거든요. 그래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책이고 사실 저도 참조를 많이 할 것 같아요.
아, 네네네.
<laughs> 그래서 어찌됐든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유, 저도 감사했습니다. 네.
네, 다음에 또 출연 부탁드릴게요.
<laughs> 그럼요. 언제든지요.
<laughs> 네네.
네.
그러면 저희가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For more YouTube videos, please click here. If you want to take a step further with your baking and pastry, then please visit my website on www.hanbitcho.com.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